극단을 지양하고 이것을 택하라. 선비의 길에서 나라를 밝히다. 세기가 바뀌어가는 중국, 공자는 선비의 길을 선택했다. 그의 일생은 중국 역사에 길이 남은 위대한 철학자로서 성인으로서 그의 깊은 지혜와 윤리적인 가르침으로 가득 차 있다. 공자는 기원전 551년에 중국 노나라에서 태어났다. 어린 시절부터 그는 지식에 대한 갈망과 도덕적인 교육을 중시하는 가정에서 자랐다. 어려운 가정 환경 속에서도 불굴의 의지로 학문에 몰두하며 지혜를 쌓아갔다. 그는 제자들과 함께 다니며 사람들에게 자신의 사상을 전하고 도덕적인 삶을 권고했다. 그의 제자들과의 대화에서 그는 교양과 도덕에 중점을 두며 논어라는 그의 말과 행적을 기록한 책을 통해 그의 철학을 전하게 된다. 그러나 그의 가르침은 항상 맞지는 않았다. 공자는 여러 번 유배당하고 헤아릴 수 없는 어려움에 직면했지만 자신의 신념을 꺾지 않았다. 결코 흔들리지 않은 도덕적인 행동으로 그는 사람들에게 예절과 정치, 인간관계에 관한 지혜를 전했다. 그의 교훈 중 하나는 바로 중도의 개념이었다. 그는 극단을 지양하며 중도의 길을 택하라고 말했다. 극도로 치닫거나 방탕한 행동은 지양하며 중도의 균형을 유지하고 인간관계에서도 올바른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가르쳤다. 공자는 끊임없는 탐구와 학습을 통해 그의 지혜를 더욱 키워나갔다. 선비로서 자신의 길을 걷는 동안 그는 다양한 이들과의 대화에서 새로운 아이디어를 수용했고 그것을 자신의 교훈에 통합시켰다. 마침내 그는 기원전 479년에 세상을 떠났다. 그의 일생은 어려운 환경에서도 불굴의 의지로 인간의 도덕성과 지혜를 가르치며 세계의 지혜의 빛을 비추어 나가는 위대한 선비의 일생이었다. 공자의 가르침은 오늘날까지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며 세계 각지에서 그의 사상은 존경받고 있다. 공자의 가르침은 그의 제자들에 의해 기록되었고 그중 가장 잘 알려진 것이 논어이다. 논어에는 그의 많은 가르침과 제자들과의 대화가 담겨 있다. 여기서 몇 가지 귀감이 될 만한 내용을 선택해본다. 논어, 공자의 가르침. 자기를 변화시키려면 먼저 정화되어야 한다. 공자는 변화는 자기 자신부터 시작된다고 가르친다. 내면적인 정화가 외부적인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다고 강조했다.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개선함으로써 세상을 바꾸어 나갈 수 있다는 의미이다. 사람들에게 사랑을 베풀어라.
공자는 사랑과 관용이 중요하다고 가르친다. 상대방을 이해하고 배려함으로써 사회적인 조화를 이룰 수 있다고 말한다. 사랑과 관용이 없는 세상에서는 참된 인간관계가 형성되기 어렵다고 생각하였다. 자기를 아는 것이 최고의 지혜다. 공자는 자기 자신을 알고 이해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강조한다. 자기 자신을 알면서 나아가면서 성장하고 배우며 변화할 수 있다고 말한다. 지혜의 시작은 자기를 스스로 깊이 이해하는 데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진리를 찾기 위해 계속 노력하라. 공자는 계속해서 진리를 찾아 나가는 데 노력해야 한다고 말한다. 끊임없는 탐구와 학습을 통해 더 나은 인간이 되기 위해 노력하는 자세가 중요하다고 설명했다. 마음을 열고 배우려는 자세를 갖추어라. 공자는 마음을 열고 새로운 것을 배우는 자세를 중요하게 여긴다. 편견이나 선입견 없이 새로운 아이디어와 경험을 수용하고 받아들이는 마음가짐이 필요하다고 가르친다. 사람이란 자신의 잘못을 고칠 줄 아는 사람을 말한다. 이 말은 자기 반성의 중요성과 꾸준한 성장의 중요성을 강조한다. 도를 배우는 것에는 늦은 것이 없다. 학습과 지식 추구의 가치와 어떤 나이에도 배울 수 있음을 강조한다. 사람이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려면 그는 먼저 자신의 나라를 아름답게 만들어야 한다. 자신의 나라를 아름답게 만들려면 그는 먼저 자신의 가정을 아름답게 만들어야 한다. 자신의 가정을 아름답게 만들려면 그는 먼저 자신을 아름답게 만들어야 한다. 이 말은 개인의 책임과 사회적 책임에 대한 공자의 견해를 보여줍니다. 사람이 도덕적으로 올바르게 행동하면 그는 다른 사람들을 그의 모범으로서 올바르게 행동하게 만들 수 있다. 이 말은 개인의 행동이 사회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에 대한 공자의 견해를 보여줍니다. 이러한 가르침들은 공자의 철학이 어떻게 인간의 삶과 사회에 적용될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그의 가르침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자아 실현을 위해 지혜의 탐구에 동참해주세요. 좋아요, 구독하기 설정을 눌러 새로운 영상을 시청해보세요.